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선생님, 이번 시간은 그 신축년 원숭이띠의 하반기 운세.
네, 네. 음, 음. 신축년, 아, 유튜브 어렵다. <laughs> 말을 잘 못하니까 어렵다. 어, 띠별 운세 진짜 처음 하는 거 같네, 진짜로.
네.
올해. 그러니까 이제 서른 살부터 할게요. 음, 서른 살 임신생이에요.
네.
이분 올해 운 좋습니다. 어, 하고자 하는 일, 어, 또 계획하신 그런 일 있으시면 추진하세요. 그래서 이분들은 올해 여자분이 됐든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은 이제 작년에 조금 안 좋았을 거야. 어? 이천이십 년에는. 그런데 이제 올해 신축년 이십일 년에는 그래도 이분들이 운으로는 어, 하고자 하는 일 계획하신 분들, 또 예를 들어 무슨 뭐 취업이라든가 뭐 예를 들어 뭐 시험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시면 이분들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올해 이분 임신생들 분들은 운 자체는 올해 괜찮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좋아. 이 쉽게 말하면은 애쓰고 농사를 지었는데 곳간에 곡식 없으면 안 되잖아. 근데 이분들은 애쓰고 농사를 지어 올해 수확을 거둬들이는 해운년이란 말이야. 그래서 운이 나쁘다고, 임신생은 나쁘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자분 남자분 어, 가을에 만약에 연애를 했어. 어, 이분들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근데 올해 이제 가을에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양다리 걸치지 말아요. 어, 현재 양다리 걸치려다가 있는 것까지 다 잃어버리는 운이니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마흔두 살, 어, 마흔두 살 올해 이분들은 별로 좋지 않아요. 경신생이에요. 응? 이분들은 올해는 투자, 주식, 비트코인, 또, 어, 이사, 또 뭐 이직, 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그리고 올해는 부부지간에도 갈등이 좀 있으실 분들이 있어요. 자손에도 갈등이 있으실 분들이 있으니까 올해는 저 마흔두 살 경신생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그리고 이제 무신생 좋습니다, 올해. 어, 이분들은 문서운이 올해 있고, 있는 문서 정리하시려고 하시면 정리가 될 것이고, 또 아니면 반대로 산다 하면은 문서운이 있기 때문에 무신생 분들은 올해 운이 좋다고 봐야 돼요. 재물이 회전이 되는 운이고, 어, 그래서 자손의 경사도 있을 운이고, 그래서 무신생 분들은 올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일이 풀리는 기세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의 기회도 있으실 분들이니까 무신생들은 올해 운이 좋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육십육 세, 어, 병신생이에요. 자, 이분의 운은 올해 건강운은 안 좋아.
그렇지만 자, 식구가 늘을 운이고 인구가 늘을 운이고 어, 뭐 자손이 결혼을 한다든가 아기를 낳는다든가 그럴 운세가 있으신 분이니까 병신생 분들은 올해 운은 나쁘지는 않아. 금전의 운은 나쁘지는 않아. 건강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또 칠십팔 세 음, 갑신생 분들이죠. 올해 돈이 나가야 돼 이분은. 음, 재물이 올해는 자 춤을 추고 나가야 되는 운이야. 뭔가 모르게 이분들의 운에는 가족의 불화가 있을 운이고 또 자손의 근심을 가질 운이시고 당신의 건강도 좋지 않을 분들이시니까 올해 자 칠십팔 세 갑신생 분들은 많이 좀 조심해야 될 분이고 돌다 둘겁 건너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자 화를 내시거나 타협을 잘 보세요. 올해는 잘못하면은 자 집안에 큰 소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운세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타협으로 잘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화로. 음. 자, 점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